안녕하세요. 트루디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바이비트의 아이디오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시는 것은 바이비트고요. 바이비트에서 내려오시면 여기 웹쓰리 보이죠? 웹쓰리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웹쓰리로 들어간 후에 원래 웹쓰리에 들어가시면 아마 지갑을 생성하라고 나올 겁니다. 지갑을 그대로 순서대로 생성하시면 이렇게 바이비트 월렛, 즉 지갑이 생성됩니다. 웹쓰리는 디파이의 일종이죠. 바이비트가 원래 중앙화 거래소인데 탈중앙화 디파이가 생기면서 이렇게 웹쓰리를 이용해서 바이비트 월렛을 생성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타히로즈가 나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현재 진행은 아더 게임즈하고 스타히로즈로 되어 있죠. 아더 게임즈는 현재 스냅샷 시기이고요. 스타히로즈는 스냅샷 전입니다. 저는 현재 아더 게임즈에 조인을 했고요. 폴리곤 체인에 삼백 유에스디씨가 들어있습니다. 디파이이기 때문에 각각의 체인에 따라 월렛이 다르게 구성되어 있고요. 바이비트 월렛에 보시면 유에스디씨가 여기 보시면 폴리곤 체인의 유에스디씨입니다. 이렇게 꼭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각각의 체인이 다르기 때문에 입금을 하실 때는 반드시 체인을 확인하고 입금하셔야 됩니다. 다시 Join Now 들어가서 스냅샷이 끝나는 것은 네 시간하고 삼 분 정도 남았네요. 여기 보시면 subscription은 신청하는 거고, 스냅샷은 유지, lottery는 배당을 받는 거고, 리뎀션은 코인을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바이비트 funding account에서 갖고 오든지, 여기 보시면 폴리곤 피오에스로 있습니다. 반드시 확인하시고 스팟에 있으면 스팟에서 갖고 오고 펀딩에 있으면 펀딩에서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외부에서 external wallet은 외부에서 폴리곤을 갖고 올 수 있고요. 폴리곤 유에스디씨를 갖고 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폴리곤의 유에스디씨가 바이비트 없다면 이렇게 바이낸스에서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바이낸스에서 없다면 빗썸이나 코인원에서 유에스디씨를 갖고 올 수 있겠죠. 물론 유에스디씨를 갖고 올 때는 빗썸에서 보시면 엑스알피나 트론으로 가져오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바이낸스에서 받으면 asset으로 가셔서 spot 유에스디씨 검색하시면 유에스디씨 나오죠? 여기에서 유에스디씨를 갖고 있다면 인출해야 되죠? 바이비트로 가서 copy address 가서 입력하시고, 네트워크는 아까 뭐였죠? 네트워크는 매틱이었죠? 여기 매틱. 가장 중요한 거는 뭔가 좀 이상하다. 즉 처음에 하시는 인출 같은 경우에는 가장 minimum 십 달러면 십 달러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큰 돈을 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게 옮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Other Games는 스냅샷 기간이기 때문에 더는 넣을 수 없고요. 다음 프로젝트에 넣으시면 되겠고요. 현재 이것은 제가 진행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현재 할 수 있는 것은 스타이러스가 아직 스냅샷 전이기 때문에 join하시고, 전 현재 join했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여기 join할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그럼 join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minimum 삼백 유에스디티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체인은 아비트럼 원 체인에서 꼭 갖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원에 여기 바이비트 웹쓰리에 있는 지갑으로 옮겨 놓으시면 스냅샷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냅샷 진행하는 과정도 다시 업로드해서 여러분들에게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모르시면 다음 영상에서 제가 스냅샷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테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이비트와 바이낸스 계정이 없으시면 동영상 밑에 상세 페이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referral 링크를 따라서 가입 먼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케이와이씨 인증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정한 DeFi 트루디파이였습니다.